안녕하세요, 배리예요. 여러분, 영상이 너무 오랜만이죠? 죄송해요. 그래도 좋은 일로 바빴던 거예요. 여러분, 저 입봉했습니다. 오! <laughs> 요즘 연극을 하나 하고 있어요. 어, 돈을 <laughs> 받으면서 연극을 하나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배우가 돈을 받으면서 무대에 서는 걸 보통 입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입봉작인 건데요. 음, 창원에서 하고 있고요. 사프란이라는 연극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여기도 그 사프란 무대인데요. <laughs> 혼자 이제 연습을 하다가 문득 여러분 생각이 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너무 늦게 영상을 올려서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너무 바빴어요. 정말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도 좋은 일로 바쁘고 정신 없었던 거니까 여러분도 이제 저를 잘 용서해 주시고 양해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laughs> 어, 아무래도 이제 공연 자체가 처음은 아니지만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랑은 이제 다른 시스템에서 공연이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걸 적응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여러분들에게 빨리 좋은 소식을 알리고 싶었는데 진짜 <laughs> 정말 바빴어요. <laughs> 지금 현재 공연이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저희 이 연극 사프란 첫 공은 어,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이었습니다. 아, 아주 정신없이 첫 공을 올렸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도 계속 공연이 진행 중입니다. 어, 내년 이월 십오일까지로 예정이 되어 있어요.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창원이나 이제 경남 쪽 사시는 분이 계시다면 한 번쯤 보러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혹시 이제 보러 오셔서 아, 저 구독자예요 이렇게 <laughs> 해주시면 또 <laughs> 제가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같이 뭐 셀카라도 한번 같이 찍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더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니 뭐 사인이라도 해드려야 되나? <laughs> 네, 아무튼 어, 어떻게 이렇게 연극을 하게 됐는지 그런 과정도 여러분께 좀 아, 알려드리고 싶고 그랬는데 정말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찍어두긴 했거든요. 이 사프란 오디션 볼 때도 어, 영상을 찍긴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진짜 어, 너무 긴장하고 되게 잘하고 싶어 했어서 진이 빠져서 어, 돌아왔던 기억이 나요. 다 끝나고 다 진이 빠져가지고 그냥 멍하게 있었던 기억이 나요. 음, 기회가 된다면 언제 그 영상도 같이 이제 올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공연을 하고 있는데, 음, 참 제가 이렇게 선뜻 아, 여러분 저 공연해요. 이번에 합격했어요. 하지 못한 게, 어, 물론 바쁜 것도 있지만 내가 여기서 한 사람의 몫을 제대로 하고 있나 그런 생각이 사실 진행하면서 많이 들었어요. 제 스스로의 부족함이 너무 많이 느껴져가지고 음, 고민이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도 연습을 하러 극장에 콜타임보다 일찍 와서 혼자 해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진짜 연기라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음, 뭔가 고민이 많네요. 그러니까 고민? 고민, 그쵸, 고민이죠. 이 힘든 업계, 경쟁도 치열한 이 업계에 내가, 음, 제공할 수 있는, 기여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런 고민이 많이 들어요. 누군가가 나를 찾아주면 이제 할 수 있는 건데, 일을 할 수 있는 건데, 음, 누군가가 나를 찾도록 할 수 있는 나만의 무기가 뭘까? 좀 그런 고민이 든다고 할까요? 뭔가 실감이 잘 안 나요. 내가 입봉을 했다라는 게. <laughs> 지금, 어, 공연을 실제로 한 여섯 번 정도 이제 실제 무대를 올렸고, 배우 계약서도 썼고, <laughs> 그런데 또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그냥 계속 배우고 있는 느낌이에요, 저는. 그리고 그래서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를 제공해야 하는 입장일 텐데 내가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서 <laughs> 음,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정말 즐거움을 주고 있나? 감동을 주고 있나? 음, 내가 사람들에게 응원을 받은 만큼, 돈을 받은 만큼 내 몫을 하고 있나? 그런 고민이 많이 들어요. 번역을 할 때도 물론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음, 번역은 그래도 제가 오랫동안 해왔던 거고, 어, 정답이 거기도 없는 분야지만 아무래도 문학이라는 게 정답은 없겠죠? 없는 분야라서 어떤 게 더 좋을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방향으로 결과물을 낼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은 똑같이 비슷하게 했지만 이거는 제가 진짜 햇병아리로 발을 들인 지가 얼마 안 된 분야라서 더 감을 잡기가 어려운 게 있는 것 같고, 저는 뭐 전공을 한 것도 아니고, 음, 그래서 진짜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통번역을 전공을 했으니까 이제 번역가로 처음 일을 받았을 때도 사실 늘 해오던 거라 내가 계속 계속 연습을 해왔던 거라서 그거 자체에 대한, 음, 낯섦 같은 거는 크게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참 많은 것들이 낯선 것 같아요. 내가 오랫동안 해왔던 것도 아니고, 음, 그런 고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잘 해내야죠. 그래도 여러분께 소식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해나가 볼게요.